자, suddenly. 자, 우리 이제 공부할 준비 딱 되면 여러분도 다들 느끼잖아요. 배고프죠? 바로 갑시다. Suddenly ly 붙었죠? 당연히 소괄호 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주어는 she, 동사는 feels. 아까 feel 봤죠? 몇 형식이라고? 이 형식이라고. 이 형식이면 당연히 여기 와야 될 건 보어고요. 보어는 품사가 형용사가 되겠죠? 요거 좀 봅시다. 그 다음에 she goes to the kitchen to see if there is anything to eat. 자, 별표 역시 중요문법이기 때문에 두 개 치겠습니다. 그녀는 갔어요, kitchen으로. 자, 봅시다. go가 가다, 이동, 이제 몇 형식인지 바로 알 수 있죠? 바로 1형식. 1형식이라면 여기까지만 써도 이미 문장은 완벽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온 거잖아요. 그쵸? 자, 그렇다면 이제 봐야 될 게 이거라는 거죠. To see. to부정사는 위치에 따라서 해석이 바뀌는데 특히 이렇게 이게 여기 위치가 어디라고 봐야 돼요? 선생님, 부사 빼고 나면 동사 뒤에요. 이렇게 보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는 거지. 왜? 여기까지만 해도 문장이 끝났다니까? 그럼 여긴 to부정사는 위치가 어디다? 문장의 뒤다. 문장의 뒤라고 했을 때 to부정사, 문장 앞뒤에 있을 때 to부정사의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 중학교에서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조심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보기 위해 부엌에 갔다 라는 거죠. 자, 여기가 바로 중요문법이죠. If 이겁니다. If 이거 무슨 절일까요? 당연히 앞에 동사 있으니까 동사 뒤는 명사 자리, 명사절. 명사절이면 if가 바로 인지로 해석되는 거. 저번 시간에 봤었죠. 그죠? 문법 시간에 봤어요. 자, 그래서 there is, there are 이것 뜻이 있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주어는 뒤에 있어요. Anything 어떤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To eat. 이번에 to부정사 위치 한번 볼게요. 이 to부정사는 anything이라는 명사 뒤에 있죠? 명사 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두 글자 이상이 명사 뒤로 가는 품사는 바로 형용사. 그래서 얘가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해석은 할, 즉 먹다에다가 할을 붙이면 먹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한 번 해석하시면 먹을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There is가 있다죠. 그래서 if there is anything to eat 한 번 해석하시면 먹을 것이 있는지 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아마 영작 나올 거예요. 이 부분 조심하도록 합시다. 영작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보시도록 할게요. 자, 중요한 거 하나 넘었습니다. 바로 또 갈게요. 아, 맞다. 형용사적 용법은 자주 안 나오는 문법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걸 꼭 짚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짚고 넘어가실 때 같은 용법을 고르시오 라고 내는데 선생님들이 이거 그 문법적으로 시비 걸리는 거 되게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마 이것 중에 낼 겁니다. 바로 Time to부정사, way to부정사, thing to부정사, key to부정사, ability to부정사, 그 다음에 house to live 이거 그죠? Live in 여기 안에서 낼 겁니다. 원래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데 내신 시험에서는 선생님들이 아주 정확한 문법을 가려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일반화된 것 중에 하나 낼 거예요. 자, 선생님이랑 배운 이걸 만약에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는 자주 쓰는 거라고 그러는 걸 배웠다면 이 to it도 사실은 뭐 위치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 thing이 있잖아요. thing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있는 to it은 형용사적 용법으로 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됐죠? 다음 거 봅시다. She finds ramen. 그죠? 라면을 찾았다. 그리고 she feels happy. Feel 벌써 세 번째 나오죠? 뒤에 뭐가 가져온다고? 보어 가져온다고. 보어는 품사가 형용사라고 happily 안 됩니다. 됐죠? 자, 다음 질문 바로 갈게요. After eating rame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fter 품사를 전치사로 볼게요. 자, 전치사 플러스는 뒤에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 즉, 동사를 명사로 바꾼 걸 뭐라고 한다? 동명사라고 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it만 쓰시면 틀립니다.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역시 소괄호 한번 쳐줄게요. 라면을 먹은 다음에 보라 주어고요. Go back 한 번에 동사 볼게요. 돌아가다 이동이니까 역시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그 뒤가 이렇게 부사가 오는 거고요. 그래서 라면 먹고 데스크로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뭐 할까요? She reads through까지 한 번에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영어를 잘 하시는 분은 reads through를 한 번에 볼 거고 영어 아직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read를 동사로 보고 through the step 뭐 이렇게 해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가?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이 계실 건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영어는 숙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서요. read through를 알고 모르고가 굉장히 차이가 커요. 자, read through는 샅샅이 살펴보다, 살펴 읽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그래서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단계죠. 뭘 위한 단계? For the science homework. 과학 숙제를 위한 단계를 살살치 한번 살펴봤다 라는 거죠. 다음 보죠. She runs, 절 나왔죠? 이번엔 무슨 절이다? 동사 뒤는 명사자리, 명사절이다. 그래서 것으로 해석 되겠네요. 뒷문장 완벽하고요. 자, she 주어고요. Needs to find 한 번에 동사 칠게요. Some information on the internet 하고 대괄호 닫을게요. 자, 그녀는 need to find 찾을 필요가 있다고요. Some information 몇 가지 정보를 어디에서? 인터넷에서. 그죠? 그 전까지는 모르고 있다가 어떻게 할까라고 봤더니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야 될 필요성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행동은 뭐가 돼요? 당연히 she turns on the computer. 컴퓨터를 켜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원인과 결과가 아주 명확한 지문이죠. 즉 여기서는 들어갈 위치, 방금 이 지문 그녀는 컴퓨터를 켰다. 요 지문이 들어갈 위치 문제로 나오지 않을까요? 그죠? 요 정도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지문 조금만 더 볼게요. Some information. Information은 정보란 뜻을 가지고 있죠? 이거 절대로 셀 수 없습니다. 그래서 s 붙이지 못하는 동사 중에 하나니까 자주 나오는 동사니까 한번 꼭 알아보도록 합시다. 됐죠? 자, 그래서 컴퓨터를 켰겠죠? 그 다음에 a few minutes later. 어? 선생님, a가 붙었어요. 뒤는 명사인가 봐요. 어? 근데 a가 있는데 응? s가 있다고요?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A few minutes later에서 a few는 약간이란 뜻이고요. 뒤는 무조건 셀 수 있는 복수명사가 오게 돼 있어요. 그것도 그거지만 여기까지의 품사가 뭐다? 어, 명사라면서요. 아닙니다. 쉼표 나와 있잖아요. 무조건 부사입니다, 이거. 네. 그래서 몇 분 후에 라고 하는 부사가 되겠어요. 그 다음 거 봅시다. She gets a call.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의 친구 지호로부터 받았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지문도 역시 별표 두 개 칠게요. 중요 지문. 주어는 he, 동사는 ask. Ask 다음에 보라라고 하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해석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보라는 보라에게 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 보고 IO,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죠. 그럼 간접 목적어 뒤는 당연히 뭐가 올까요? 직접 목적어가 오겠죠. 그럼 목적어는 품사가 뭐냐고? 바로 명사라고. 그러니까 if가 명사절이라고요. 선생님, 아까 if 동사 뒤에 나와야 명사절이라면서요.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사형식의 경우는 여기에 나와도 인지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거보다 전번 시간 내가 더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요? 앞에 무슨 동사가 나오면 무조건 인지로 해석한다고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거기에 보면 ask가 있었어요. 조심합시다. 그래서 if가 인지입니다. She, 여기 she는 당연히 보라고요. Can watch, 동사, movie, 목적어, with him, 지호랑 at 2시, 12시 30분 오후. 됐죠? 그래서 보라가 지호랑 12시 반에 영화 볼 수 있는지를 보라에게 물었다. 누가? 지호가. 그래서 지호가 먼저 데이트 신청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2시 30분은 시각이죠. 시각이면 at을 in으로 쓸 수 없습니다. 꼭 at만 쓰셔야 돼요. 시각의 경우는. 됐죠? 다음 보죠. 보라는 can't say no. 이만큼 그냥 한 번에 동사로 보셔야 되고 아니면 no만 목적어로 보셔도 됩니다. 뭐 안 돼 라고 말할 수 없었다. 그에게. 자, 이 말 뜻은 그 보라는 그 약속을 받아들였다 라고 하는 거죠. 받아들이다 라고 하는 동사 꼭 아셔야 됩니다. 바로 accept라고 하는 동사를 쓰거든요. 받아들이다. 그래서 뭐 이 글의 내용상 올바른 것은 해가지고 accept라는 단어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번에 좀 알아두도록 합시다. 다음 보죠. So. 어? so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죠. 앞이 원인, 뒤가 결과.
들어갈 위치. 이제는 알겠죠, 그죠? 어떻게 문제가 형성이 되는지. 그 뒤에 보죠. She decided to do her science homework. 주어 동사 목적어 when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으니까 문장이 완벽해요. 문장이 완벽한 뒤에 나오는 절은 부사절. 부사절이니까 때. 자, 문제는 뭐다? She가 주어고요. get이 일형식 동사입니다. 왜냐? back도 부사고 home도 집으로라고 하는 부사거든요. 그럼 get의 일형식 뜻이 뭘까요? 도착하답니다. 자, 정말 좀 어렵게 내는 학교 같은 경우는 이 get에다가 밑줄을 딱 쳐놓고 같은 식으로 해석되는 것을 찾으시오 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해석으로 구하지 마시고 뒤에 부사만 나와 있는 거 찾으세요. 그럼 그게 답입니다. 그러면 아, 도착하다로 해석이 되겠구나 라고 해석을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 가죠. 저 조금 틀렸네요. 자, 이게 조금 길거든요. 긴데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갑시다. 이제 영화를 봤죠, 그죠? 영화를 보러 가는데 보라가 plan to come, 오기로 계획했답니다. 다시 come이 오다래요. 오다니까 이동이랍니다. 이동이면 일형식이라죠. 일형식이면 뒤에 오는 게 부사라죠. 그래서 여기는 home이 부사 됐죠? Around 3 p.m. 역시 3시쯤에 라고 하는 부사 됐죠. 하지만 ends up ing. 자, 뭐뭐로 결과가 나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 ing는 내가 봤을 때 그냥 숙어로 외우셔도 됩니다. 사실은 여기 뭐뭐 하는데 하느라 라고 하는 전치사 in이 생략돼서 이 getting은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고 동사를 명사로 바꾼 걸 동명사라고 하니까요. 사실 이건 동명사입니다. 이 정도 문법 알려주는 선생님은 자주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알려주셨잖아? 그럼 이거 낸다고 보셔도 돼요. 같은 ing 고르시오. 이렇게 해서 내겠죠. 동사를 명사로 바꾼 게 됩니다. 그래서 뭐뭐인 걸로 결론이 나다 라고 돼 있죠. Getting back home 역시 back도 부사, home도 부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get이 뜻이 뭐라고? 일형식이니까 도착하다. 해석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보라는 3시쯤에 돌아오려고 노력을 했지만 예상 그 계획을 했지만 그는 6시에나 도착하고 말았다 라고 돼 있죠. 즉 여기서 우리가 내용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계획대로 됐다 안 됐다? 계획과 일치하지 않았다 라고 하는 거. 요 정도는 보도록 합시다. 됐죠? After dinner. 저녁 먹고 보라는 goes, 이거 역시 갔어요. 가다 몇 형식이라고요? 일형식이라고요. 일형식이니까 온라인 부사예요. Again 부사입니다. And soon 부사예요. 혹. 네. Soon comes 동사예요. soon은 부사예요. 돌아왔죠. 그죠? Come across.
자, come across도 역시 한 번의 동사로 볼 줄 알아야죠. 우연히 마주치다 라는 뜻입니다. 특히 across가 자주 안 나오는 부사기 때문에 이거는 같은 숙어 여러 개 밑줄 쳐놓고 여기에 들어갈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찾으시오라고 했을 때 across 굉장히 단골로 출제되거든요. 이거 꼭 알아둘게요. An article, 기사죠. About her favorite singer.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에 대한 기사를 마주치게 됐습니다. 됐죠? She likes him so much that 이라는 나왔죠? 별표 역시 두 개 칠게요. 왜죠? So that 구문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나오는 much는 품사가 뭘까요? 이제 바로 알 수 있지 않을까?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으니까 문장이 완벽. 완벽한 문장 뒤에는 문장 성분에 영향을 미치는 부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much 꼭 써볼게요. 여기다가 many 쓰셔도 안 됩니다. 좋아하는 거는 셀 수가 없잖아요. 그죠? much 꼭 쓰셔야 된다는 것. 그리고 또 so that 나왔죠? She never miss any news. 절대 놓치지 않아요. 어떤 뉴스도 about him. 그에 대해서 놓치지 않습니다. 됐죠? 다음 보죠. She reads a few more articles. 자, 아까 a few 말씀드렸는데, 그죠? 뒤가 셀 수 있는 복수명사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약간의 article을 더 읽었대요. And 나오고 leaves라고 나왔습니다. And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병렬 구조 꼭 봐야 된다고 했어요. 앞에 동사 있고요. read에 s가 붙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같이 read 붙입시다. 동사고요. Some comments, comments도 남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몇 가지 기사를 읽고 코멘트도 남겼다. 즉 인터넷 서핑을 좀 했다는 거죠. 다음 봅시다. WH 절이겠죠? 나왔어요. 바로 쉼표랑 같이 나온 절, 무슨 절? 부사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때죠? She finally ly 붙었어요. 부사 칠게요. Goes back 부사 to her science homework. 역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째고 나면 그녀가 마침내 go back 돌아갔을 때, 그녀의 science homework로 돌아갔을 때 it's already 10 at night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 뒤에 시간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비인칭 주어다라는 거 눈치챌 수 있습니다. 됐죠? 이미 10시다. In night 아닙니다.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은 맞지만 밤은 at night이에요. 이미 10시다. She 마지막 거 별표 3개 칠게요. 왠지 뭐죠? She is 주어 동사 so sleepy. 알겠어. 이제 so that 벌써 세 번째 나왔으니까 알겠어. 하지만 여기서는 can't까지 같이 나왔다는 거 이거 보셔야죠. She can't focus on her homework. Focus on을 한 번에 동사로 보고 homework 목적어로 볼게요. 자, 다른 so that 지문과는 다르게 얘는 can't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can't 또는 couldn't 뭐로 바꿀 수 있다? 그렇지. too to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어떻게 바꾼다? To 형용사 또는 부사 그냥 too 하고 can't, couldn't 없애고 여기 있는 동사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즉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She is too sleepy To focus on her homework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 정도 바꾸시는 건 너무 쉬운 일이니까요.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가시면 여러분 본문이 다 끝났습니다. 본문이 끝났고요. 굉장히 쉬운 본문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제로 삼는 건 바로 뭘까요? 주제. 딴짓하지 말자 이겁니다. 그 딴짓을 distraction이라고 해요. 예, 주의 분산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distraction이란 단어가 나오면 이게 주의 분산, 주의 산만이란 단어니까 이 단어는 꼭 알아보시고요. 그래서 할 때 일을 제대로 하자라고 하는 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주제 꼭 한번 알아보고요. 자, 그 다음에 문법사항은 사실 아까 if 두 번 나오고 so that 세 번 나왔거든요. 그 정도 문법만 아시면 되고 나머지 문법도 선생님이 찍은 거 안에서 나올 겁니다. 다른 문법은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올 만한 건 역시 내용 문제죠. 이 글의 내용상 올바른 것은 해가지고 제가 중간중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도 역시 보시면 되고, 중간에 so 나온 부분 있죠? 이거 들어갈 위치로 적절한 것은 또는 윗글의 순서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출제될 확률이 있으니까 역시 확인 꼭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됐죠? 이 정도 빼고는 사실 나올 만한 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집중 잘 하시고 문제 푸시면 일과는 너무 쉽기 때문에 모두 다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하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대학교 갑시다. 있고요.